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아멘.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로 사랑하는 가족들을 정결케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깨끗하고 진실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이 기도할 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주시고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열매와 은사를 부어 주시옵소서. 전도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이 있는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직장 상사 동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학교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군대에 있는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도 축복의 통로로, 은혜의 통로로, 믿음의 통로로 쓰임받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 민족, 교회, 지구촌 위에 성령의 새바람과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우울하고 두렵고 답답한 마음을 다 성령의 새바람으로 날아가게 하시고 소망의 마음과 기쁨의 마음이 가득 차게 하옵소서. 영혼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연약한 육체가 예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소서. 오늘날도 범사에 감사한 마음으로 일할 수 있도록 창조적인 에너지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보람 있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좋은 것을 보며 아름다운 소리를 듣고 축복의 말을 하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지혜와 사랑, 믿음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의 향기로, 예수님의 편지로, 예수님의 제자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그곳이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우리 사업장이, 우리 직장이, 우리 교회가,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 나라 되게 하옵소서. 오늘날도 매 순간 감사하며 찬양하는 지혜롭고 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모든 약함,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 가족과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